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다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에서 충주 시노부가 도우마에게 거둬져 혈귀가 되었다면 어떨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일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귀멸의 칼날의 네즈코와 더불어 역해 인기 순위에서 최상위권인 충주 코쵸우 시노부. 작중에서 보여준 모습이 웃는 얼굴로 혈귀를 도구로 사냥하는 사이코패스 같은 모습을 보여줬죠. 그런 시노부가 혈귀가 된다면 귀할 때 어떤 공포를 남겨줄지 이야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라가는 매끄러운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 오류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대대로 유명한 의사였던 코쵸우 가문에서 태어난 카나에와 시노부. 그녀들의 부모는 재물보다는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 커다란 저택을 마다하고 전국 방방 곳곳을 돌아다니며 생활했는데, 언니 카나에는 그런 부모님의 성품을 닮아 그런 생활에 만족했지만 동생인 시노부는 도대체 왜 맨날 우리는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돌아다녀야만 하는 거냐며 불만을 가졌습니다. 그런 코쵸우의 부모는 시노부가 머리는 엄청나게 똑똑한데 자신들과 다른 생각을 가진 것 같아 살짝 걱정을 했죠. 어린 시절부터 시노부는 시간이 날 때마다 약초에 관한 책을 읽는 데에 열중했는데, 처음에는 그저 기특해서 칭찬해주다가 나중에 알게 된 것이 약보다는 독에 대한 것들에 관심이 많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시노부는 독도 잘 쓰면 약이 될 수 있지 않느냐고 자신은 나중에 독을 잘 조합해서 사람들을 고치는 의사가 될 거라고 했죠. 그런 어느 날 어떤 빈민촌에 의료봉사를 가게 된 코쵸우 가족. 낮에 아픈 사람들을 돌봐준 뒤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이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고 이게 무슨 일인가 나가보니 마을 사람들이 흉기를 들고 있었습니다. 시노부의 아빠는 이게 도대체 무슨 짓이냐고 소리쳤는데 그 마을 사람들은 흐흐, 의사라면 가진 재물도 많이 있겠지? 당장 가진 거 다 내놔! 라고 했고, 코쵸우의 아빠와 엄마는 우린 가진 것이 얼마 없다며 지갑을 건네줬는데 지갑에 정말 얼마 돈이 없자 그대로 코쵸우의 부모를 흉기로 찔러버렸습니다. 시노부는 그에 힘겹게 나무 의자를 들고 그 남자 중 한 명을 때렸는데 체구가 작았던 시노부에게는 그 성인 남자를 제압할 힘이 부족했죠. 그러자 그 남자들은 카나에와 시노부를 발로 차 넘어뜨렸고 그녀들을 보자 음흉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시노부는 도대체 당신네들을 치료해준 우리 부모님에게 왜 이런 짓을 하는 거냐고 울면서 소리쳤고, 그들은 이왕 도와주는 김에 먹고 살 수 있도록 돈도 많이 주면 얼마나 좋겠냐며 너네들은 예쁘장하게 생겼으니 유곽에다가 팔아넘겨야겠다며 낄낄거렸죠. 그때 한 남자가 카나에를 향해 손을 뻗으며 이 여자는 내가 먼저 품어야겠다 라고 했는데 그때 시노부가 그 남자의 팔을 물어버렸고 그 남자는 시노부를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카나에가 그를 막으려 달라들었다가 카나에 역시 폭행을 당하기 시작했고 코쵸 자매는 의식이 거의 끊을 정도로 데미지를 받았죠. 시노부는 젠장 이딴 녀석들에게 내 인생이 끝난다고? 라며 울분이 끓었지만 자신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음에 그저 무력감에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 남자들의 몸이 조각조각 썰린 후 피가 뿜어져 나왔죠. 아리따운 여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려서 와봤더니 이런 험한 일을 당했구나. 이 사람들 아주 흉악한 짓을 해버렸네? 라고 하며 금빛 찬란한 남자가 나왔고 시노부와 카나에는 그를 보고 단번에 인간이 아닌 존재라는 걸 알아봤습니다. 도우마는 코쵸자매의 아름다운 미모와 더불어 시노부의 눈에 서려있는 엄청난 분노와 독기를 보며 흥미를 느꼈고 힘을 가지고 싶니? 라고 물었죠. 시노부는 네, 힘을 가지고 싶어요. 일단 쓰레기 같은 녀석들을 전부 쓸어버릴 그런 힘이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도우마의 차가운 손이 시노부에게 다가갔고 시노부는 그대로 정신을 잃게 되었죠. 그렇게 눈을 뜨게 된 시노부, 그녀의 눈에는 낯선 풍경이 펼쳐져 있었는데 그곳에는 온통 값비싼 물건으로 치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시노부는 이전과는 다르게 몸에 힘이 넘치는 것 같았고 옆에 있던 의자를 강하게 잡으니 그 의자 다리가 부러져 버렸죠. 그때 도우마가 방으로 들어왔고 아, 그 의자는 엄청나게 비싼 의자인데? 라고 했습니다. 시노부는 아, 죄송해요. 저도 모르게 그만, 아니 사실은 알고도 그랬어요. 라고 했죠. 그의 도우마는 상냥하게 웃으며 괜찮다고, 넌 참 재밌는 아이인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때 카나에 역시 눈을 뜨게 되었고 시노부는 카나에게서 이전과 다른 느낌을 받아 도우마에게 당신의 정체는 무엇이며 우리를 뭐로 만든 거죠? 라고 물었죠. 그러자 도우마는 혈귀의 존재에 대해서 말해줬고 태양만 보지 않으며 영생을 살 수 있고 인간보다 강한 힘을 가지게 되는 존재라고 했습니다. 시노부는 그렇다면 우리 부모님은 어떻게 되었냐고 물었고 도우마는 이미 죽은 사람들을 혈귀로 만든 재능까지 없다고 미안하다고 했죠. 그렇게 코쵸자매는 만세극락교 소유의 저택에서 지내게 되었고 차차 자신의 몸에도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중 시노부와 카나에는 슬슬 엄청난 배고픔이 느껴졌고 도우마에게 찾아가 먹을 것 좀 달라고 하려고 했죠. 그런데 그곳에는 수많은 여자들의 시체가 있었고 도우마는 여자의 시체를 뜯어먹고 있었습니다. 도우마는 그녀들을 보고 어, 여긴 어쩐 일이야? 라고 상냥하게 물었고 시노부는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물었죠. 도우마는 원래 혈귀는 강해지기 위해 인간들을 잡아먹어야 하는데 나는 특별히 나를 따르는 만세극락교 신도로 있는 여성들을 이렇게 잡아먹고 난다고 했습니다. 시노부는 도우마를 향해 이거 완전 미친놈이잖아 라고 정색한 뒤 그래서 오히려 좋은데? 라고 씩 웃었죠. 그의 카나에는 꽤나 충격을 받고 절망에 빠진 표정을 지었고 자신은 인간을 절대로 잡아먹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도우마는 그럼 힘도 키우지 못하고 계속 배가 고플 텐데 괜찮겠어? 라고 했고 시노부는 일단 배가 너무 고프니 저도 여기 있는 인간을 잡아먹어도 되는 거죠? 라고 하며 여자의 시체 한 구를 정신없이 먹기 시작했죠. 그 모습을 본 카나에는 저는 이곳에서 나가겠다고 하며 그곳을 뛰쳐나갔습니다. 시노부는 인간의 피를 마시게 되자 포만감이 차올랐고 그제서야 언니 카나에가 이곳을 뛰쳐나간 것을 알게 되었죠. 시노부는 언니를 다시 데려와 설득하겠다며 뛰어나갔는데 저 멀리서 카나에가 보였고 카나에 앞에는 어떤 칼을 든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귀살대의 수주 토미오카 기유. 기유는 카나에의 목을 베려고 그녀를 공격했고 카나에는 혈귀의 신체능력으로 겨우겨우 피해내긴 했지만 점점 기유가 속도를 올리자 카나에의 몸 이곳저곳이 베어지기 시작했죠. 그 모습을 본 시노부는 우리 언니에게서 떨어져! 라고 하며 기유에게 날아가 발차기를 했습니다. 기유는 그 발차기를 칼로 막았고 시노부에게도 칼을 휘둘러 몸에 상처를 입혔죠. 기유는 이 정도의 혈귀들이라면 어렵지 않게 죽이겠다는 생각으로 불의 호흡을 시전했고 두 자매를 난도질해버렸습니다. 그때 카나에가 제발 내 동생만큼은 살려달라고 애원했고 기유는 자신의 누나 츠타코가 혈귀에게 당하기 전에 했던 말이 떠올라 잠시 머뭇거렸죠. 그 순간 카나에의 몸에서 장미덩쿨 혈기술이 나와 시노부의 온몸을 묶어 저 멀리로 날려버렸고 기유의 움직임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기유는 물의 호흡으로 그 덩쿨들을 잘라내버리며 나아가 카나에를 공격했죠. 시노부는 공중에서 그 장면을 목격해 절망에 빠졌고 자신의 힘으로는 저 검사를 이길 수 없다는 판단을 한 후 빨리 도우마를 불러 언니를 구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시노부는 도우마에게 뛰어가 언니를 제발 구해달라고 소리쳤고 도우마는 시노부를 따라 나섰죠. 그런데 그들의 눈에는 목이 베어있는 카나에가 보였고 카나에의 몸은 재가 되고 있었죠. 시노부는 울부짖으며 왜 몸이 재생되지 않는 거냐고 소리쳤고 도우마는 귀살대에게 당한 거라며 귀살대 검사 가지고 있는 일륜도라는 것에 목이 베이면 혈귀는 재생하지 못하고 소멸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카나에는 시노부에게 언니가 옆에서 쭉 지켜줘야 하는데 먼저 가서 미안하다고 하며 혹여라도 내 복수를 위해 너의 삶을 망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했죠. 시노부는 소멸해가는 카나에게 걱정마 언니, 복수로 내 삶을 망치진 않아 라고 했고 카나에가 모두 소멸하자 시노부는 복수는 내 삶을 완성시켜야 될 테니까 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시노부는 도우마에게 내게 강해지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라고 했죠. 도우마는 웃으며 이런 예쁜 아이가 부탁을 한다면 들어줄 수밖에 없잖아 라고 했고 시노부는 만세극락교의 간부로 지내게 되며 많은 인간 여자들을 포섭, 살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시노부는 만세극락교의 지하실에서 인간을 더욱 고통스럽게 죽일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고 그렇게 3년이란 시간이 지나게 되었죠. 으슥한 나타구모 산, 귀살대원 젠이츠는 거미혈귀들을 퇴치하라는 임무를 받고 산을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젠이츠는 주변에서 들리는 거미혈귀들의 위치를 파악한 후 번개호흡으로 빠르게 그 혈귀들을 퇴치해 나갔고 형 거미혈귀를 상대로 승리해 목을 베어버렸죠. 젠이츠는 이제 다 끝났나 싶어 돌아가려다가 하늘을 보니 천사가 내려온 듯 누군가가 날아왔습니다. 젠이츠는 그 미모의 황홀함을 느꼈다가 저건 혈귀라는 생각에 경계태세를 갖췄죠. 시노부는 어라? 여기 독을 쓰는 거미혈귀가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 당신이 죽여버린 건가요? 라고 했습니다. 젠이츠는 너도 혈귀이구나 라고 하며 번개호흡을 시전했고 시노부를 향해 빠른 스피드로 나아갔죠. 하지만 시노부는 사뿐하게 뛰어 젠이츠의 공격을 회피했고 젠이츠는 이 공격을 피하다니 라고 생각했습니다. 시노부는 당신 꽤나 빠른 스피드를 가지고 있네요. 그 스피드를 이용해서 도망을 치지 그랬나요? 어차피 도망쳤어도 저에게 죽었을 테지만요 라고 부드럽게 웃었죠. 젠이츠는 순간 시노부에게서 엄청나게 섬뜩한 기운이 느껴졌고 시노부의 이마에는 어느새 두 개의 뿔이 자라나 있었습니다. 시노부는 혈기술 독혈을 시전했고 시노부의 주변에는 보랏빛 나비들이 춤을 추며 맴돌았죠. 젠이츠는 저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위험하다 라고 생각하며 긴장했는데 시노부가 우아하게 점프를 하더니 그대로 젠이츠를 향해 찌르기 공격을 했고 젠이츠는 그 칼을 막았지만 시노부 주변에 있던 나비들이 젠이츠의 몸에 달라붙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젠이츠는 그 나비를 털어내려고 했지만 그 나비들은 이미 몸에 스며들어버렸고 순간 온몸이 마비가 되기 시작하며 불타는 듯한 고통이 느껴져 비명을 질렀죠. 시노부는 이 독은 온몸을 마비시키지만 고통은 그대로 느껴지게 하죠. 그리고 몸은 움직일 수 없지만 목소리만은 나오게 한답니다. 당신의 비명소리가 듣고 싶었거든요. 라고 웃었습니다. 시노부는 고통스러워하는 젠이츠의 심장을 칼로 찔렀고 젠이츠의 피는 그 칼을 타고 시노부에게 들어갔죠. 시노부의 칼은 마치 주사기와도 같은 느낌으로 찌른 상대의 피를 자신에게 빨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시노부는 당신의 피는 꽤나 짜릿한 맛이군요. 저는 그럼 다른 귀살대 벌레들을 처리하러 가볼까요? 라고 하며 폴짝 날아올랐고 그 근처에는 여러 귀살대원이 있는 걸 확인했죠. 시노부는 그들 가운데 불썩 착지했고 여러분들은 혈귀를 몇 마리나 죽이셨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뒤에서 큐브 스테이크가 뭐야 이 녀석은 보아하니 체구도 쬐깐한 게 만만한 혈귀구나. 널 퇴치하고 출세해야지 라고 하며 뛰어들었고 시노부는 엄청나게 빠른 스피드로 큐브 스테이크의 칼을 피한 뒤 그를 스쳐 지나갔죠. 그러자 잠시 뒤 큐브 스테이크의 몸이 좌작 금이 가면서 큐브 스테이크처럼 조각조각 나버렸습니다. 시노부는 이 독은 사람의 근육을 파괴시켜 온몸이 조각조각 나게 하는 건데 굉장히 인상적인 죽음을 줄 수 있답니다. 라고 웃었죠. 그때 무라타는 이 혈귀는 뭐야? 라고 하며 소름이 끼쳤고 근처에 있는 귀살대원들에게 한 번에 이 혈귀를 덮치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쩐지 그 귀살대원들의 눈에는 초점이 없었고 갑자기 무라타를 향해 뛰어들며 공격을 했죠. 무라타는 이게 무슨 짓이냐고 우리 같은 편이지 않느냐고 했습니다. 그때 시노부는 아, 그들은 제가 이곳에 내려오면서 뿌려둔 독에 당한 거예요. 그 독에는 정신착란을 일으켜 아군 적군 가릴 것 없이 죽을 때까지 공격하게 하는 효과가 있답니다. 라고 했죠. 무라타는 저 혈귀 완전 사이코야 라고 생각하며 도망갔는데 겨우 빠져나왔다고 생각한 순간 시노부는 무라타의 앞에 있었습니다. 시노부는 당신은 어떤 독으로 죽여드릴까요? 라고 하며 무라타에게 다가갔는데 그 순간 저돌맹진! 이라는 기합소리가 들려오며 무언가가 시노부를 향해 뛰어왔고 이노스케가 시노부를 향해 짐승의 호흡으로 공격하자 시노부는 날아올라 그 공격을 피했습니다. 그때 무라타는 이 틈을 타 도망가야 했다며 뛰었는데 얼마 뛰지도 않았는데도 숨이 헐떡거려왔고 현기증이 나기 시작했죠. 무라타는 자신의 어깨 쪽을 보니 나비 한 마리가 붙어있었고 무라타는 순간 시노부의 미소가 떠오르며 그렇게 이 시나리오 일부가 끝이 나게 되죠. 이번 시나리오는 무엇보다 위험한 빌런이 된 시노부의 학살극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시나리오 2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